안녕하세요. 가죽공예 알려드리는 크리에잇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쇼츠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두 땀 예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크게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일반 새들 스티치일 때 두 땀 하는 방법과 두 번째는 양면 새들 스티치일 때 두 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일반 새들 스티치일 때에 두 땀 예쁘게 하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한 양의 실을 잘라주시고요. 바늘을 다 끼워 주셨으면 이제 바느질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바느질을 해줍니다. 이렇게 되면 가죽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위에 있는 실과 아래에 있는 실이 생기는데요. 이제 내가 선택을 해줘야 돼요. 위쪽에 있는 실을 뒤로 감아줄 것인지 아래쪽에 있는 실을 뒤로 감아줄 것인지. 근데 이 위쪽 면에 있는 땀이 예쁘게 보여야 하기 때문에 저는 이 위쪽 면을 선택을 해줄게요. 이때 넣기 편한 이쪽으로 바늘을 넣게 되면 실이 이렇게 꼬이게 됩니다. 이렇게 X자로 이렇게 꼬이게 돼요. 그래서 이 실을 뒤로 이렇게 감아 봤을 때 11자로 예쁘게 되는 이곳을 바늘로 넣어 주셔야 돼요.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으로 바늘을 넣어서 실을 이렇게 당겨 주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뒤로 다시 돌려서 이 나온 실을 다시 앞쪽으로 넣어주면 되는데요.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실을 이렇게 감아보고 어디가 더 예쁜지를 확인해보고 이쪽으로 실을 빼는 게 예쁘겠다라는 판단이 들면 과감하게 바늘을 넣어서 빼주면 이 뒤쪽도 이렇게 11자로 예쁘게, 앞쪽도 11자로 예쁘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 양면 새들 스티치일 때 두 땀 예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실을 적당히 잘라주시고 이렇게 실을 끼우셨으면 똑같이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양면 새들 스티치 하는 방법 아직 못 보셨으면 제가 위에 카드를 남겨드릴 테니까 그쪽에서 보시고 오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사실상 양면 새들 스티치는 둘 다 앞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어떤 거를 선택해 주셔도 무방해요. 저는 주황색이 위에 있었으니까 이 주황색 쪽을 뒤쪽으로 감아 볼게요. 이때도 아까 새들 스티치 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나온 실을 뒤로 감아줘야 되는데 이때 어디로 들어가면 11자로 예쁜지를 미리 시뮬레이션 해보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죠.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마찬가지로 실이 이렇게 꼬여서 예쁘지 않게 보여요. 한번 제가 그냥 넣기 쉬운 쪽으로 넣어서 잘못된 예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넣게 되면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됩니다. 다시 원상복구 했고요. 실을 이쪽으로 넣어줘야겠죠. 이때 바늘을 넣는 방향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 이 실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넣을지 오른쪽으로 넣을지 이렇게 보시면 오른쪽으로 넣는 게 좋겠죠. 왼쪽으로 실을 이렇게 살짝 밀어주시고 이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이쪽으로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요.
이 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이 바느질 된 데를 기준으로 왼쪽으로 들어갈지 오른쪽으로 들어갈지를 미리 시뮬레이션 해보시면 돼요. 이것도 보시면 오른쪽으로 넣어주시면 단정하겠죠? 오른쪽으로 넣어서 빼줄 때는 양면 새들 스티치는 무조건 진행하는 방향 쪽으로 빼준다고 했으니까 이 진행하는 쪽으로 당겨주시고, 이렇게 단정하게 두 땀 바느질이 됩니다. 오늘 이렇게 일반 새들 스티치일 때 두 땀 하는 방법과 양면 새들 스티치일 때 두 땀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바느질부터 이렇게 디테일을 살려주시면 우리 수강생님들의 작품 퀄리티를 올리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도 우리 수강생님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우리 수강생님들의 관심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